이제 본격적으로 충돌 손상 부위를 확인하러 무거운 몸을 억지로 움직여 봅니다. 배가 너무 크다 보니 어디가 어딘지도 모르겠고 방향 감각도 전혀 없는 상태로 인솔해주는 담당 선원만 따라가는데 이동 동선도 길어서 한참을 가야 하네요. 우선은 상대선의 선수부와 충돌하면서 가장 큰 손상을 입은 우측 옆면으로 가봅니다. 계단을 내려가니 빛이 들어오는 느낌이 나는데 앞의 문 같은 곳을 통과해 들어가니 외부로 뻥 뚫린 공간이 나타나는데 바로 갱웨이라고 선박에서 육지로 오르내릴 때 사용하는 사다리가 설치된 장소이고 여기가 상대선과 직접 충돌한 부분인가 봅니다. 그냥 얼핏 봐도 철판이며 파이프라인이며 케이블들이 엄청 파손되어 있습니다. 곳곳이 파손되어 있고 사고 장소인 스페인 알헤시라스에서 수리한 흔적도 보입니다. 알헤시라스에서 수리하는 모습을 잠시 보시면 뭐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긴 사다리가 설치되어 있어야 하는데 충돌 사고 당시 파손되어 사고 장소에서 임시 수리를 하면서 떼어내 버리고 온 모양입니다. 대신 여기에 붙일 새로운 갱웨이가 이미 만들어져서 여기 조선소에 보관되어 있네요. 갱웨이가 제법 크고 긴데 파손 부위 수리 후 이 신품 갱웨이를 붙이면 되겠네요. 여기도 엄청 높습니다. 충돌 사고로 파손되어 앞쪽을 막아줘야 할 갱웨이가 없다 보니 대충 로프로 난간을 만들어 개방감이 아주 좋긴 한데 아래를 내려다보니 무섭네요. 스페인 알헤시라스에서의 충돌 상대선의 손상 상태를 보면 선수부가 파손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상대선이 좌측으로 돌면서 선수부로 이 배의 우측 옆구리 부위를 충돌한 것을 알 수 있는데 상대선 손상 상태도 제법 심각해 보입니다. 다만 상대선은 이미 수리를 실시해서 완료한 모양입니다. 여기 손상 상태는 대충 다 확인을 해서 다른 손상 부위를 확인하러 이동하는데 배가 크다 보니 선박 내에서 장소를 이동하는 것도 쉽지 않고 한참을 가야 합니다. 선박 내부로 들어와서 계단을 내려가고 복도를 지나 어두운 문 같은 곳을 통과하자 선박 내부가 상당히 부서진 장소에 도착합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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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 뭐야, 판때기인가, 이거 그냥? 달아, 판때기 돌려놓은 거예요?
조금 전 그 갱웨이가 있던 장소의 바로 아래쪽인 모양인데 철판들이 엿가락처럼 휘어져 있고 통로 바닥의 철판은 전체가 휘어지고 뜯어져 발을 헛디디면 바로 아래로 추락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여기도 위험하니 출입금지를 알리기 위해 가느다란 로프가 설치되어 있긴 한데 좀 약한 느낌이라 조심해야 할 듯하고 어쨌든 굉장히 심각하게 파손되어 있긴 하네요. 통로 바닥이 파손되지 않은 앞쪽으로도 파손이 이어져 계속 앞으로 가 보는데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철판이 전반적으로 파손되고 휘어져 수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위쪽에도 파손이 있어 사다리를 타고 위로 올라가 보는데 손상 확인도 쉽지 않네요. 좁은 통로로 많은 파이프라인들이 복잡하게 지나가는데 여기도 곳곳이 파손되어 있고 그 위로 엄청난 수량의 전기 케이블이 뭉쳐져서 지나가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좁은 공간이라 오래 있긴 힘들어 돌아나와 계단을 내려와서 원래 장소로 돌아오는데 수리가 필요한 손상 부위의 범위를 확인하기 위해 중국 조선소 직원들이 와 있네요. 스페인 알헤시라스에서 수리하면서 사고 부위를 덮기 위해 임시로 덧붙였을 것으로 보이는 철판 위를 줄자로 재면서 교체해야 할 철판의 크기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손상이 곳곳에 발생하여 또 다른 손상 부위 확인을 위해 이동하는데 여기는 비교적 넓고 큰 공간이라 편리하게 손상 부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충돌 때 철판이 안쪽으로 밀리면서 저쪽 벽면의 철판도 함께 찌그러진 것 같은데 비교적 손상 상태가 경미한 것 같아 저쪽 철판만 떼어내고 교체하면 될 듯 합니다. 여기는 선원들이 먹을 부식을 보관하는 냉동, 냉장 창고를 위한 냉동기와 선원들 거주구역의 공기조화, 즉 에어컨디셔닝을 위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 공간인가 본데 이 공간의 외벽 철판도 충돌 때 충격으로 손상이 되었네요. 선내 거주구역 공간이 크다 보니 에어컨 컴프레셔도 크기가 상당합니다. 화물창 쪽, 그러니까 컨테이너가 적재되는 공간 이외의 손상 부위는 대충 확인한 듯 하고 점심시간이 되어 우선 점심 식사부터 하고 화물창 쪽 손상 부위는 확인하기로 합니다. 역시 식사 시간이 좋네요. 식당으로 이동하는 길은 조금 더 힘들지 않습니다. 주방이 넓고 깨끗합니다. 음식이 준비되고 있는데 저를 포함해서 사람이 많다 보니 준비하는 음식도 엄청 많은데 음식들이 접시에 무척 가지런히 놓여져 있습니다. 엄청난 점심 식사입니다. 저 같은 쭈꾸리가 어딜 가도 이런 진수성찬을 대접받긴 힘들죠. 흑미밥에 닭다리도 무척이나 통통하고 김치나 멸치볶음 같은 밑반찬도 훌륭합니다.
이런 매실절임이나 젓갈은 입맛 돋우기에 딱 좋죠. 김치도 맛있습니다. 감자튀김은 식어서 좀 아쉽지만 어쩔 수 없고 이 스프도 오래간만인데 맛있습니다. 이 소스는 만능이죠. 여기서 보니 더 반가운데 혹시나 해서 먹긴 좀 무섭네요. 식사 후에는 화물창의 손상 부위와 선체 바깥쪽 손상 부위도 계속해서 확인을 해야 하는데 본래도 일하기 싫지만 점심 먹고 나면 더 일하기 싫어지긴 하죠. 이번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화물창 등 남은 손상 부위 확인은 다음 영상에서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말씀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